안녕하세요, 오약입니다. 리스테린이 좋다? 아니다, 가글이 더 좋다. 만약 제가 쓴다면 리스테린 마일드 제품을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가그린의 종류는 13가지, 리스테린은 10가지, 이렇게 많은 제품들이 있는데 우리가 정작 선택할 때는 내가 생각하기에 무난한 제품들을 고르거나 후기를 보고 고르거나 뭐 이것저것 정보에 휘둘려서 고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많은 제품들 중에서 우선 제가 리스테린 마일드 제품을 고른 이유는 아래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 첫 번째, 효과는 어떤 것이 좋은가? 두 번째, 오래 써도 안전한가? 세 번째, 부작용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? 개인적으로 제가 가그린 제품을 싫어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위해 가장 안전하고 효과 있는 제품을 선정하다 보니까 리스테린만 남게 됐는데요. 그럼 제가 왜 이 제품을 선정했는지 이유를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. 가그린이라는 제품은 CPC라는 성분을 필두로, 그리고 리스테린이라는 성분은 에센셜 오일이라는 것을 필두로 시장에 나왔는데요. 사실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용어들이긴 하잖아요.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CPC 성분보다 에센셜 오일이 효과가 더 뛰어나고, 그리고 CPC 성분 같은 경우에는 치약이랑 만났을 때 치아 착색 효과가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치약으로 이빨을 닦은 다음에 바로 가그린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빨이 누렇게 변한다는 거죠. 그래서 가그린 제품 중에서도 이 에센셜 오일로 만든 제품들이 딱 두 가지가 있긴 하더라고요. 가그린의 토탈 케어나 클린 케어 같은 제품은 에센셜 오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하지만 제가 왜 이 제품들을 선정하진 않았을까요? 그 이유는 두 번째로 알코올 첨가 유무 때문인데요. 알코올이 들어간 제품들은 구강을 건조하게 만들고 구강 내에 있는 유익균까지도 다 없애버립니다. 가그린과 리스테린 제품을 총망라해서 알코올이 없고 에센셜 오일로 이루어진 제품을 고르다 보니 리스테린 마일드 제품만 남게 되었네요. 자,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 몇 가지만 좀 알려드릴게요. 맨날 쓸 건 아니고 한 번씩 구강 소독을 제대로 해주고 싶다, 이런 분들께는 가그린의 토탈 케어나 클린 케어 또는 리스테린의 토탈 케어 플러스 티스 앤드 검 디펜스, 헬시 브라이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사실 성분으로 보나 뭐로 보나 리스테린 토탈 케어 플러스 제품은 구취 제거나 플라그 제거나 굉장히 뛰어난 제품이에요. 하지만 굉장히 좀 자극적이라서 매일매일 구강 관리를 위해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부작용이 좀 나타날 수 있어서 제가 조금 배제했어요. 담배를 핀 다음에 가글을 하면 구강암이 걸릴 확률이 올라간다? 사실 이건 알코올이 함유되지 않은 제품을 사용하시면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그린에서 리스테린의 타르 색소를 공격해서 광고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. 이것에 대한 결론만 좀 말씀드리면 이 타르 색소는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. 흡수량도 정말 소량이라서 인체에 전혀 해를 미치지 않는다는 게 결론이에요. 여기서 여러분 팩트체크 하시고 광고 때문에 걱정하시는 일 없어야겠습니다. 오늘 정리해드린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